공직생활을 마감하는 소감을 말씀해 주십시오.
예, 영천시청 가족 여러분, 고맙고 사랑합니다. 멋 모르는 나이 스물에 시작하여 사십을 채우고 여러분과 동고동락했던 시청을 떠납니다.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을 수 있는 여정 동안 대과 없이 잘 마무리하게 되면 시청 가족 여러분과 함께 했던 덕분이라 생각합니다. 오직 시민 안녕과 지역 발전을 위해 헌신하시는 최기문 시장님을 비롯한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돌이켜보면 관선에서 민선으로 분리되었던 시군의 통합과 하향식 배분 방식에서 상향식 공모 방식으로 사업 선정 방식 변경 등 다양한 행정 변화를 거치면서 좋은 때는 함께 웃고 즐거워했고 답답하고 암울할 때는 시청을 보호막 삼아 버티기도 했던 것 같습니다. 상향식 공모 방식의 초창기 경북도청 영천 유치라는 업무를 맡아 지역발전 논리개발과 지역에 흩어진 민심을 집결하기 위해 읍면동을 다니며 설명회도 개최하였고 열악한 지역교육 환경 개선을 위하여 전국을 다니며 벤치마킹한 자료를 바탕으로 설립한 인재양성원, 영천경마공원 공모 제안서 작성 및 현장 실사 준비와 법적으로 미비했던 임대부지 내 영구시설물 구축, 사업부지 개발 법령 미비, 한국마사회의 사업자 지정을 위해 지역개발 및 지원에 관한 법률 시행령을 개정토록 추진한 것은 새로운 업무의 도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업무는 성과에 대한 불확신으로 인해 많은 고민과 압박으로 이어졌는데 함께한 분들과 하나 더 배운다는 마음으로 잘 헤쳐나왔다고 생각합니다. 함께했던 동료 직원들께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그동안 함께했던 시청 가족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우리 영천시가 더욱 발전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국장님, 공직 생활을 마감하는 소감을 말씀해 주세요.
야, 아이고, 공직 마감하니 가슴부터 먼저 두근거립니다. 아, 사십 년 동안 했는데, 어, 처음 면서기, 시서기, 뭐 동사무소 등 다양하게 두루 거쳤습니다. 어, 공직 여정이라고 하면은 팔십일 년 칠월 이십일 날, 어, 부안면사무소의 공직에 첫 발을 내디뎌서, 어, 신령면, 그리고 또 영천시 동부 동사무소, 영천시청, 그리고 사회복지과 기획감사 담당관, 그리고 종합민원실 완산동, 여성복지회관, 새마을체육과, 기업유치과, 기획감사 담당관실, 시립도서관, 아, 회계과, 일자리경제과, 화산면, 도청의 동해안 정책과, 영천시 다시 또 미래전략실, 경제환경산업국을 끝으로 해서 두루 근무했습니다. 원래로, 어, 한 사십 년 오 개월 십일 일간 공직의 그 여정을 올 마감할 시간을 맞이하게 돼서 참 기쁩니다. 아, 오늘의 영광스러운 공직 여정을 마치 있었던 것은, 어, 오직 그동안 존경하는, 어, 옛날에 군수일 때 군수님, 그리고 시에는 시장님, 그리고 먼저 퇴임하신 그 여러 많은, 어, 조-, 존경하는 선배님들이 훌륭한 가르침과 아낌없는 배려, 그리고 따뜻하게 이끌어주신 격려, 그 사랑의 힘이 아니었나 이래 생각됩니다. 또한, 어, 사랑하는 우리 공직 후배님께서 저를 믿고 끝까지 지켜준 그 은혜의 덕분이라 생각하니 가슴이 저리고 눈시울이 뜨거워져서 어쩔 수 없네요. <laughs> 어, 사람이 스쳐도 억만금의 인연이라고 말하는데, 어, 공직에서 만난 인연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수천 억만금의 인연이라 이래 생각됩니다. 오늘 공직을 마무리하면서 생각해보니 지금 끝나는 이 순간 여러분들이 더욱 소중하게 내 마음에 담아 오래도록 기억하다 하게 하는 인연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아, 사십 년 공직 과정을 한번 생각해보니까 승진에 목말라가 분통 터진 일도 순간도 많았고, 계급에 눌리는 기분 나쁜 일, 동료 간의 이해 충돌로 서로, 어, 괴로웠던 일, 악질 민원에 시달리는 일, 어, 이래서 과음으로 아슬아슬한 순간도 많이 넘겼습니다. 정말 헤쳐나가기 힘든 인생 가시밭길이 아니었나. 정말 많이 있었지만 그래도 가족을 지키고 오늘 이 영예로움을 맛볼 수 있는 것은 직장 동료 여러분들의 따뜻한, 어, 위로의 말씀과 격려의 덕분이 아닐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여정에는 또 좋은 일과 보람찬 일도 수없이 많이 생각납니다. 무엇보다도 동료 간에 서로 좋아서 우애를 다지는 일이 정말 많았고, 어, 영천에서 처음으로 국제대회인 이공일공 국제클럽 태권도 대회의 처녀 개최 등 어, 지금 생각해 보니까 이천오 년도에 처음 개장을 달고부터 아주 창의적인 일을 많이 한 것 같아서 정말 가슴이 뿌듯합니다. 예, 그동안 공직생활은 항상 시민의 입장에서 저는 행정 업무를 생각해 왔습니다. 하지만 이제부터는 시민 한 사람으로서 공무원의 입장을 생각하면서 살겠습니다. 공직 여정을 마치면서 감사하고 감사한 마음뿐이지만 그래도 꼭 한 가지 뭐, 뭐 바라는 것이 있다면은 뭐 영천 발전을 빼놓을 수 없겠죠. 시장님을 중심으로 영천시 공무원 모두가 서로 소통하고 한마음이 되어 똘똘 뭉쳐 최고 품질의 행정 서비스를 생산하는 그런 것을 한번 기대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국장님, 공직을 마무리하면서 소회를 말씀해 주십시오.
예, 부감면사무소에서 초임 발령을 받아 근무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참 공직을 마무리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예. 그동안 근무하면서 여러 업무를 보았지만 그래도 그 제일 기억이 남는다면 어, 인사계장으로 있을 때 그 추진했던 조직 확대 개편이 생각이 납니다. 규모가 큰 사업들은 그 원활하게 추진이 되려면 그 전담부서가 필요했는데 그 이를 위해서 그 도청과 중앙부처를 바쁘게 드나들면서 그 어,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그 부서 단위 조직을 일곱 개나 그 확대 설치했고, 또 부서 단위 조직이 늘어나다 보니까 조직이 너무 또 방대해져서 또 추가로 국 설치가 그 요구가 됐습니다. 그래서 알아보니까 그 당시에 그 경북도의 그 도청 이전에 따른 그 신도시 조성 관련 그 한시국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예. 그리고 시군에서는 그 유일하게 그 포항시에서 그 한시국을 또 한 개 운영하고 있었는데, 그러면 그 저 영천에서도 조직과 업무가 많이 늘어났으니 그 한시국을 한번 설치해보는 그 목표를 설정을 하고 또 한번 도전해 봐야 되겠다는 결심을 했고, 어, 경북도청과 그 정부처를 방문해서 끊임없이 그 노력한 결과 그 한시국을 한 개 추가로 그 확대 설치할 수가 있었습니다. 예. 그 당시에 그 전국에서도 전무후무하게 어, 일어난 일이라는 호평도 받았고, 제 개인적으로는 그 큰 보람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예. 또 기억이 남는다면은 도에 파견 근무하면서 시에서 하지 못했던 또 다른 행정 경험은 그 제게 좋은 또 기회가 됐고 소중하게 생각을 합니다. 복귀해서 최기문 시장님께서 문화관광복지국장이라는 중책을 또 맡겨주셨고, 또 짧은 기간이나마 그 국장직을 수행하면서 그 내년도 국가행사인 의병의 날 기념행사를 그 영천에 유치하고, 또 시민의 염원이었던 그 시립박물관을 어, 문체부 최종 심사에 통과해서 어, 박물관 건립이 확정되어 그동안 보람을 느끼면서 또 근무를 할 수가 있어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올립니다. 공직 생활을 하면서 보람된 일도 많았지만 또 어려운 일도 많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때마다 동료 직원 여러분들이 또 걱정해 주시고 또 도와주셔서 또 슬기롭게 극복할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이 점 감사드립니다. 예. 최기문 시장님, 윤문조 부시장님, 그리고 동료 직원 여러분, 그동안 함께 해주셔서 너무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동료 직원과 비교하기보다는 내게 주어진 업무에 대해서는 이 업무는 내 업무니까 내가 주도해서 책임감을 가지고 어, 소신 있게 추진하다 보면 그 좋은 결실도 맺고 틀림없이 자기 발전이 이어진다고 확신을 합니다. 그러니까 소신과 자부심을 가지고 공직생활을 해주시면 좋겠고, 제가 또 밖에 나가서도 여러분들을 응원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힘내시고 보람된 공직생활을 위하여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어, 또 다른 인생이 밖에서 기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새로운 인생을 개척해 나간다고 생각을 하고, 그, 그동안 그 공직생활을 하면서 밖에 나가 하고 싶었던 일들을 또 찾아서 해보고, 보람도 되고 또 소박하게 즐겁게 살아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영천시청 모든 분들 그동안 함께 근무할 수 있어서 저로서는 너무 영광이었고 고마웠습니다. 여러분들 무궁과 건성을 기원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예, 국장님 공직 생활을 마감하는 소감을 말씀해 주십시오.
음, 예. 사십일 여 년간 공직생활을 별다른 대과 없이 마칠 수 있게 된 것은 우리 직장 동료 공직자분들과 시민분들께서 많이 도와주신 덕분이라 생각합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막상 정들었던 직장을 떠난다고 하니 그동안 좀 더 열심히 했으면 좋았을 걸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퇴직 후에는 지금까지 받은 고마움을 갚을 수 있도록 우리 지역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어떤 일이 있, 있더라도 미력하나마 솔선을 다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일하려면 무엇보다도 건강을 지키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남들이 필요로 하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동료 공직자분들 일취월장하시고 그동안 함께한 시간들 너무 행복하고 고마웠습니다. 아름다웠던 추억들 오래오래 간직하면서 잘 되도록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예, 소장님, 그 긴 공직 생활을 마감하시면서 소회를 말씀해 주십시오.
예, 저는 그 구십 년도에 내가 범죄와 전쟁 때 식품위생업 지도 점검을 많이 했습니다. 하여튼 영업주들하고 좁고 쫓기는 생활도 많이 했고 새벽에 이슬을 맞고 진짜 젖은 몸으로 집에 들어갔을 때 진짜 꼭 이런 생활을 해야 되는가, 진짜 몇 번이고 내가 공무원을 그만두고 싶었어요. 그런데 하여튼 그 긴 시간이 지나고 또 이천일 년도에는 관내 콜레라 식중독이 발생해가지고 진짜 적극 대처하지 못해가지고 우리 정말 언론으로부터 진짜 지탄받을 때 그때 참 추억이 새롭게 생각납니다. 나고 콜레라가 영천에서 넘어 타 시군으로 전염될 때 그때 저희들 빨리 대처 못했다고 전 시민들에게 불안감을 조성했다는 원성을 들을 때 진짜 마음의 상처가 아직까지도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진짜 영업주는 그거로 인해서 자기들 마음이 피폐해지고 생활하는 모습을 보고 내가 참 공무원으로서 자괴감을 정말 많이 느꼈어요. 그리고 저희들은 또 이천구 년도 사스, 신종인플루엔자, 십오 년도에 메르스 때는 지금, 지금같이 뭐 짧게 끝내 같은데 지금 뭐 정말 그때도 어려움을 많이 겪었습니다만은 작년부터 시작되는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불어닥쳐가지고 지금까지도 지금 일상생활을 영위할 수 없는 상황이 계속되고 있잖아요. 그죠? 그 전염병이 무서움이 사람으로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지경에 지금 이르고 있습니다. 공무원 후배들에게 진짜 아무것도 해줄 수 없는 진짜 관리자로서의 마음 아픔은 지금까지도 가슴에 쓰러져 진짜 쓰라리고 있습니다. 그냥 하루 빨리 일상생활로 돌아갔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저는 공무원을 처음 시작할 때 보면은 제가 좌우명이 있었던 것 같아요. 나름대로. 그건 바로 어떤 일을 처리할 때 적극적으로 민원인의 편에 서서 생각하고 일을 처리했던 것 같습니다. 정말 위생공무원을 그 있을 때 제가 전국에서 처음으로 참 내준 그 청안행동식품의 해태 고향만두라든지 그 영천시의 양장조합의 그 양장 산물을 이용해서 식품으로 전환 허가 내주는 거, 그 다음에 영통, 영천의 전통식품인 거, 식음장, 그리고 영천이 한방도시잖아, 그지요? 한방 그 산업을 이용해서 식품으로 전환하는 것은 공무원으로서 정말 보람을 느끼고 정말 기억에 남습니다. 그리고 또 양장 식품을 이용해서 또 제가 어려움을 많이 겪었습니다. 그걸 더 알기 위해서 제가 못다한 공부를 석박사를 있게 해준 참 공무원의 생활에서 나름대로 하여튼 최고의 선택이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앞으로 이제 저희들 기회가 주어진다면은 그 영천시의 식품산업 발전과 열악한 의료 환경 개선 등을 통해서 시민들이 진짜 건강한 먹거리를 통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는 건강한 사회를 만드는 데 또 기여 한번 해보면 어떻겠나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그리고 후배 공무원들도 그 어느 조직이든지 누구에게나 어색하고 궁금한 거는 다 많습니다. 근데 시간이 해결해 주겠지 하는 그런 마음으로 조직 생활에 긴 시간을 즐겁게 넘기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즐겁게 넘기기 위해서는 이왕 할 거라면은 끌려가서 하는 게 아니라 활동적이고 적극적으로 달려들어서 배우면서 해결해 나가는 자세가 훨씬 즐거운 직장 생활이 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조직의 일과 성과는 기술과 장비로만 되는 게 절대 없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최신 설비로 최고의 기술을 사용한다 해도 그것을 움직이는 것은 여러분 사람입니다. 최고의 성과를 낼 수 있는, 있는 것은 바로 노력입니다. 노력 없이는 어떤 일도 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얻지 못하면 절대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없을 뿐더러 공직자로서 성공할 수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성공하는 공무원이 되기 위해서는 노력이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열심히 다 같이 성공하는 공무원이 될 수 있도록 응원을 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국장님, 공직을 마감하시면서 소회를 말씀해 주십시오.
네, 네, 인생에서 가장 소중했던 시간들을 뒤로하고 마지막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어, 천구백팔십일 년 열아홉 살 강원도 산골 소녀가 설레임과 떨림으로 공직의 첫 발을 내딛어 영천시의 여성 국장이라는 명예를 안고 분에 넘치는 사랑과 관심을 받으며 사십일 년 공직을 마무리할 수 있는 행운을 가진 것은 최기문 시장님의 배려와 선후배님 등 많은 주위 많은 분들 덕분이라고 생각하며 이 자리를 빌어 마음 깊이 감사드립니다.
돌이켜보면 저에게는 어, 일호의 수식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어, 총무계장, 시정계장, 어, 수건사업을 하던 새마을계장, 홍보계장, 홍보실장 등등, 어, 아, 지금의 여성국장, 어, 이전에 어, 선배 여성국장은 초대라고 하고 저는 일대라고 하더군요. 특히 언론인을 접하는 홍보계장과 홍보실장은 돈의 최초라고 합니다. 아, 그것은 지금과 달리 남녀 구분 채용하여 여성 공직자의 비율이 많지 않던 시절이었고, 또 여성이기 때문에 일에 소홀하고 일보다 가정의 비중을 둔다는 편견 속에 여성은 뭐 단순한 민원실 등, 어, 한정적인 보직 경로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하여, 어, 저는 뒤 따라오는 후배들에게 모범이 되기 위하여 주어진 보직에 더 열심히 열정을 쏟은 것 같습니다. 어, 그것으로 내 열정은 결코 상처받지 않는다는 저희 좌우명을 우리 동료분들에게 열정을 강요하였거나 때론 소통 부재로 오해와 서운함을 주었다면 따사로운 마음으로 너그러이 이해해 주시길 감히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후배님들에게, 어, 톨스토이 명언에 따르면 당신에게 가장 소중한 때는, 가장 중요한 일은, 가장 소중한 사람은 라고 하면 지금이고 지금 하는 일, 지금 만나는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지금 만나는 시민 한 분 한 분 긍정적인 마인드로 대하고 일을 추진하신다면 행복한 영천 시민, 위대한 영천이 될 것이라 생각됩니다. 어, 저는 이제 비록 몸은 공직을 떠나지만 성실한 시민이 되어 영천 발전에 디딤돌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함께여서 더욱 행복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행복했습니다.
어렵지요.
아, 힘드네.
고맙습니다. 양병태 드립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한번 더 할까? 됐나?
잘하시는데요.
잘하셨네요.
네.
잘하셨어요.
모든 분들과 KyeongBuk TV 파이팅!
고맙습니다. 행복했습니다.
영천시청 공무원 파이팅!